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바운스 스파이크에서 스파이크랑 그다음에 오버 서브, 오버핸드 서브를 배우도록 할 건데요. 저번에 이어서 지금도 발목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발목이 아마 다다음 주쯤이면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빨리 선생님도 좀 더 여러분들과 활동할 수 있는 몸 상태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부상 조심하고 일단 오늘 바운스파이크 도와줄 선생님이 계십니다. 우리 박수로 맞이할게요. 네, 우리 지금 세류중학교 여학생의 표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신단비 방송떠니스 선생님, 태어나서 배구를 해본 적 있나요? 바운스 스파이크라는 거를?
아니요, 한 번도 없죠.
한 번도 없어요? 네, 한 번도 없다고 하니 한 번도 없는 사람도 할 수 있다는 거를 제가 몸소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번에 했던 거 복습 먼저 할게요. 우리 바운스파이크 저번에 어떤 거 배웠어요? 패스, 캐치, 토스, 언더핸드 서브까지 네 가지나 했었죠? 신단비 선생님 한번 해볼 건데요. 그냥 쉬워요. 여러분 해본 적 없지만 피구는 해봤죠?
해봤죠?
네, 그냥 잡으면 됩니다. 저를 따라해서 패스를 주세요. 네, 패스 하고 캐치. 가슴 쪽으로 잡기 쉽게, 그쵸? 한 손으로 한번 줘볼게요. 네, 한 손으로, 그쵸? 이번에는 오버로 서브를 줄 거예요.
조금만 뒤에 가서 찍어주실래요?
네, 조금만 뒤로 갈게요.
조금만 더, 예, 예, 멀리, 멀리.
일로 와서. 네.
예.
잡을 때는 이렇게 그냥 끌어서 잡으면 됩니다. 손가락으로 이렇게 잡는 게 아니고 끌어안으면서 잡아주세요. 알겠죠? 던질 때는 머리 위에서 피구를 이렇게 죽이듯이.
한 손으로 하는 거죠?
네, 한 손으로 하는 거예요. 두 손으로 해도 되는데 한 손으로 할게요.
네.
그쵸?
한 손으로.
다시. 괜찮아요. 이거를 이 상태에서 힘을 실어서 앞으로 밀어야 돼요. 그렇죠? 이렇게 한 손으로 잡으면서 앞으로 밀어요. 네, 한번 해볼게요. 그쵸? 조금만 더 세게 한번 던져볼게요. 세게. 그쵸? 바로 늘죠? 네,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 패스 캐치. 그 다음에 토스는, 네, 선생님 잠깐만 일로 와주실게요. 그때 말한 빠른 토스와 속공, 낮은 토스, 높은 토스가 있는데요. 신담 선생님 제가 낮게 이렇게 토스하면은 때리시면 됩니다. 여기만 넘기는 거예요. 가까이 와서. 여기 그냥 가만히 서 계시면 됩니다. 선생님이 던져주면 그냥 여기 딱 내리꽂으면 됩니다.
일단 낮은 토스, 빠르게 할 수 있게 하는 낮은 토스. 짧게 하니까 이거 넘기면 돼요. 네. 이렇게 낮은 토스. 이게 낮은 토스고요. 조금만 뒤로 갈게요. 이번에는 좀만. 높은 토스는 뒤에서 정확하게 때려줘야 돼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때리는 게 아니고 약간 위에서, 그쵸? 헤대기 치듯이. 알겠죠? 네, 높은 토스. 좋아요. 좋아요. 네. 근데 실제 경기에서 네트를 건드리면 실점입니다. 네트를 넘는 것까지는 여기까지 이렇게 넘으면 안 되고, 네트도 넘으면 안 되고, 터치하면 안 돼요. 근데 애매할 때 있잖아요. 그런 거는 따로 규칙에 적용하지 않겠습니다. 단 너무 넘어와 있는데 치거나 또는 네트를 건들면 안 됩니다. 한 번 더 높은 토스. 그렇죠? 좋았죠? 이렇게 공격을 해주면 됩니다. 토스까지 했었고, 우리 저번에 했던 언더핸드 서브 한번 더 신담 선생님이랑 해볼게요. 신담 선생님 여기로 와주세요. 뒤에서 여기로 공을 하나 갖고 언더핸드 서브가 어떻게 하는 거냐면, 공을 이렇게 잡고 팔 옆으로 한번 해보세요. 그렇죠? 뒤로 갔다가 앞으로 해서 맞추는 위치가 이 정도. 그렇죠? 이게 팔이 반 정도 올라왔을 때 맞춰주는 거예요. 그래서 주먹 밑에 부분 동그란 부분 있죠? 여기 동그란 부분으로 맞춰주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저기 넘기는 게 목표고, 무게중심을 좀 힘이 안 간다 하면은 무게중심 뒤로 왔다가 앞으로 가면서 쳐주면 좀 더 힘이 들어갑니다. 이해했죠?
네.
한번 해볼까요? 선생님 먼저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손가락이 맞았어요. 그래서 너무 아래에서 맞은 거예요. 너무 위에서도 안 되고 아래에서도. 그래서 맞는 위치가 정말 중요합니다. 신담 선생님이 보여줄 거예요. 힘있게. 오! 진짜 낫네요. 지금처럼 해주면 되는데 이번에 힘을 줬는데도 많이 못 넘겼죠? 간신히 넘겼죠. 이번에 저기 멀리까지 넘기는 거는 어떻게 하냐면, 지금 맞는 게 약간 둔탁하게 맞는 게 아니고 정확하게 중앙을, 이 여기 주먹 그리고 중앙을 팍 맞춰요. 이제 네, 정확하게 중앙을 맞추는 거를 집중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좀 멀리 과정 좀 보여주세요. 이런, 아이고, 선생님이 안 되네요. 큰일입니다. 네, 스타일 한번 해볼까요?
둘.
오, 나이스. 지금 약간 높은 위치에서 맞았죠? 조금만 아래에서 맞춰요. 사실 선생님은 가르치는 걸 더 잘합니다. 네. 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알겠죠? 잘하는데
해요?
너무 공을 앞에 놓을 필요 없어요. 공 가까이 놓고 여기서 이렇게 진짜 와우! 지금 왜 자꾸 높이 갈까요? 잘했어요. 근데 왜 높게 갈까요? 팔의 각도가 이 상태에서 맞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맞아야 돼요. 지금 이렇게 맞는 거죠. 네. 그러면 이렇게 맞으면 이렇게 앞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한 번만 더 이걸로 하면 이제 잘 되겠어요. 마지막 언더하고 이제 우리 복습 끝내고 다음 수업 들어갈게요. 네.
손에 안 잡히는데.
이거 손에 안 잡히니까 이렇게 들고 있어요. 와! 그쵸. 이제 어느 정도 원리 나와죠? 네, 지금까지 복습 시간이었는데 벌써 힘든 거 아니죠?
아, 괜찮아요.
아, 역시. 네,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이번 배울 거는 오버핸드 서브랑 스파이크를 배우도록 할 건데요. 같은 원리예요. 그래서 원리는 똑같다는 거. 선생님 저 따라 해볼까요? 이쪽을 봐주세요. 이쪽 본 상태에서, 네. 이쪽 본 상태에서 팔을 팔꿈치 여기까지 들어요. 네, 그리고 편하게 그냥 뒤를 이렇게 뒤로 쭉 당겨주세요. 네, 이 상태에서 우리 서브할 때 언더핸드 서브는 밑으로 갔다면 팔 이제 목 위에서, 머리 위에서 맞추는 거예요. 서브를 맞출 건데 일단 던질 때는 못 잡겠으면 이렇게 한 손을 이렇게 들어서 든 상태에서 위로 던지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가 높이 조절하는 게 중요해요. 이게 예를 들어 앞으로 가거나 뒤로 가게 되면은 정확하게 자기가 맞춘 위치에서 맞추지 못하기 때문에 불안정해져요. 그래서 똑바로 던지는 것부터가 중요합니다. 이때 회전을 주거나 하지 않고 그냥 위로만 던져주는 거예요. 그냥 위로만. 이때 뭐 무릎을 펴서 줘도 되고 그냥 팔로만 해도 되는데 선생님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몸을 그냥 간단하게 바운스, 그냥 약간 이렇게 방방 뛰듯이 이런 식으로 해주는 게 편하더라고요. 뭔가 몸도 자연스럽고. 근데 이렇게 하면 뭔가 딱딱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선생님 같은 경우는 합니다. 그래서 팔은 이 정도로 올렸잖아요. 네, 해볼게요. 뒤로 당겨서 무게중심을 발, 오른발 뒤로 가주세요. 네, 뒤로 가서 무게중심을 뒤로 두는 겁니다. 뒤로 둬야지 세게 칠 수 있겠죠? 뒤로 걷다가 앞으로 가면서 때리는 거예요. 이렇게 발이 앞으로 나가도 되고 그냥 무게중심만 가도 됩니다. 이렇게 가도 되고 이 상태로 이렇게, 그쵸? 이렇게 가면 좀 더 힘이 실리겠죠? 근데 여러분이 이 정도 높이는 좀만 파악하면은 무게중심 이동 안 해도 다 할 수 있어요. 근데 처음에는 힘을 정확히 드는 게, 맞추는 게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연습을 하는 겁니다. 던진 다음에 무게중심 뒤로 갔다가 팔은 여기서 중요해요. 팔을 어떻게 쳐볼까요? 한번 쳐볼까요? 팔 스윙해보세요. 오, 좋아요. 지금 모범적인 자세. 무슨 말이냐면 팔이 이 상태에서 그대로 목각 인형처럼 이렇게 치는 게 아니고 정확히 어깨 펴고 팔꿈치 펴고 손바닥까지 피면서 주는 겁니다. 순차적으로 펴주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되겠죠. 그래서 힘이 더 실리는 거예요. 어깨 힘, 팔꿈치 힘, 그 다음에 손목 힘까지. 근데 이렇게만 하게 되면 손목 힘밖에 못 쓰고, 예를 들어 이 상태에서 이렇게 친다고 하면 어깨 힘밖에 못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다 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중요합니다. 오, 자세 너무 좋아요. 그럼 자세 한 세 번만 해볼게요. 선생님 따라해서 던졌다 가정만 하세요. 자, 하나, 둘, 셋. 네, 그렇죠. 한 번 더. 던졌다. 하나, 둘, 셋. 자, 마지막 하나, 둘, 셋. 네. 그러면 오버핸드 서브랑 스파이크의 차이점은 뭐냐면, 오버핸드 서브는 던져서 공이 맞는 순간에서 포물선이 이렇게 그어져야 돼요. 왜냐하면 그래야지 서브가 넘어가겠죠. 스파이크는 정점에서 자기가 원하는 지점, 그게 정점이 될 거예요. 원하는 지점에서 이게 이렇게 서브가 맞았다면 이거는 내리꽂는 거죠. 각도 차이예요. 위로 가느냐 아래로 가느냐, 이것만 다릅니다. 스파이크랑 오버핸드 서브는. 그러면 우리 오버핸드 서브 먼저 해볼게요. 네, 먼저 시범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버핸드 서브 할 때 중요한 점은 여기 손바닥 처음에는 어려우면 주먹을 쥐고 치는 게 좋아요. 왜냐면 그래야 더 멀리 나가요. 특히 여학생들 같은 경우는 처음에. 그러다가 여기 동그랗게 튀어나온 수근부라는 곳이 있어요. 동그랗게 튀어나온 그 부분. 거기서 거기로 이제 쳐주는 겁니다. 손바닥 피고. 일단은 주먹 쥐고 하는 거 보여줄게요. 조금만 옆으로.